가장 강력한 종이 살아남는 것도 아니고요. 가장 똑똑한 종이 살아남는 것도 아닙니다. 변화에 가장 잘 적응하는 종만이 살아남는다. 찰스 다윈의 말이죠. 지금 인공지능이라는 이 거대한 변화의 해일이 덮쳐오고 있습니다. 완벽해 보이는 기계들 사이에서 우리가 살아남는 방법은요, 더 똑똑해지는 게 아니라 이 기계가 가질 수 없는 우리 인간의 결핍과 진정성으로서 적응을 하는 거겠죠. 이런 거대한 진화의 파도 앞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도태될 건가요? 아니면 새로운 종으로 진화를 하실 건가요? 오늘 아침부터 수많은 기업들의 해고 소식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속도는 앞으로도 더욱더 많은 해고를 불러일으키게 될 거예요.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주식시장은 더할 나위 없이 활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수천 명의 이름이 리스트에서 지워지고 있는 이런 상황들, 미국 월가 그리고 대한민국 여의도의 시장 지표는 상승 가도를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의아해하죠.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냐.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어가고 있고 경기 침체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오히려 자산시장은 계속 버블처럼 상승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거대한 모순의 이면에는요, 이 눈에 보이지 않는 혁명이 숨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인공지능이라고 불리는 에이아이가 이 노동과 자본의 판도 자체를 완전히 바꾸고 있다는 겁니다. 기업들은 인건비를 줄이기 위해서 대규모 감원을 단행을 하면서도 절감한 비용보다도 훨씬 더 넘는 규모를 AI 인공지능 인프라에 전부 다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요, 이 화이트칼라 리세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과거의 경기 침체는 주로 공장의 기계를 멈추고 블루칼라 노동자를 거리로 내몰았었죠. 이천이십오 년의 침체는요, 이 세련된 사무실의 화이트 칼라들을 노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이동통신사 버라이즌은 최근에 미국 내에서 일만 오천 명의 인력을 줄이겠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단순한 구조조정 정도가 아니라 인공지능 도입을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반도체 설계 소프트 회사 시놉시스도 전체 인력의 약 십 퍼센트 정도인 이천 명을 해고했고, 사이버 보안 업체 딥워치는요, 수십 명을 감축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줄어드는 일자리에 대해서 인공지능과 자동화 도구로서 대체하겠다라는 이 현실적인 답변을 숨기지 않고 그대로 발표를 했습니다. 문제는 해고의 양이 아니라 그 이유입니다. 이 과거에는 실적 부진이나 시장 침체가 해고의 명분이었겠지만 이 지금은 효율성을 위한 투자가 최우선입니다. 기업들은 사람보다 더 효율적이고 쉬지 않는 인공지능을 선호하죠. 신입 채용 시장도 붕괴하고 있습니다. 이 시그널 파이어에 따르면요, 이천이십오 년 테크 업계의 신입 채용 규모는 팬데믹 이전 수준인 이천십구 년 대비했을 때 절반 이상 줄어들었습니다. 이제부터 기업들은 인공지능이 주니어 업무를 완벽히 수행한다는 이유로서 신입 채용문을 걸어 잠궜다라는 거, 그리고 신입 개발자나 분석가를 가르치는 비용조차도 아끼는 시대가 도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인건비로 절약한 돈들은 과연 어디로 흘러가고 있을까요? 그 정답은 명확합니다. 그 돈은 인공지능 인프라에 다시 투자가 되고 있습니다. 이 마이크로소프트 측에서는요, 최근 분기에만 무려 삼백사십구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사십팔조 원이라는 엄청난 자본 지출을 사용했습니다. 전년 같은 분기보다 무려 칠십사 퍼센트가 늘어난 규모인데, 이 클라우드 부문인 애저 서비스가 사십 퍼센트 성장한 것에 맞춰가지고 데이터 센터랑 인공지능 서버 구축에 올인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마존도 작년 당시 일 분기에 삼백사십이억 달러를 지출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총 천이백오십억 달러 투자 계획을 내놓았고요. 그리고 이 중에 절반 이상이 엔비디아 지피유랑 같은 핵심 하드웨어 확보에 투입이 됩니다. 이들이 단순한 장비 구매가 아니에요. 이 향후의 생산성을 결정할 핵심 자원을 선점하기 위한 자원 전쟁인 겁니다. 데이터 센터 건설에도 천문학적인 투자가 이어집니다. 아마존은 인디애나주에 백십억 달러 규모의 데이터 센터를 짓고 있고요. 한국에서도 오십억 달러를 추가 투입 중입니다. 여기에 인공지능 센터를 가동하기 위한 전력 확보에도 집중 투자하고 있는데요. 자가발전 시스템을 짓고 에너지 기업과 계약을 맺는 거, 그것도 그 일환이겠죠. 한마디로 기업들은 이제 생존을 건 도박이 아니라 진짜로 인공지능 전쟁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노동자를 어떻게든 줄여가지고 이 비용을 아끼는 수비 경영과 동시에 그 비용보다 훨씬 더 큰 천문학적인 돈에 인공지능이라는 최첨단 생산수단에 투입하는 이 공격 투자가 동시에 벌어지고 있다는 것. 이천이십오 년 산업 현장에서는 노동소득이 자본으로 급격하게 이동하는 모습이 적나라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생산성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이 골드만삭스 측에서 생성형 인공지능이 장기적으로 전 세계 지디피를 칠 퍼센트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이다라고 전망을 했고, 맥킨지 측에서는 이를 수조 달러 규모의 부가가치를 창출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더 저렴하고 더 많은 상품이 쏟아지는 상황인데요. 이 공급 곡선이 우측으로 확장되고 있다는 거, 얼핏 보면 경제적인 축복이어야겠죠. 하지만 문제는 수요입니다. 일자리를 잃거나 소득이 정체된 노동자들은 소비를 줄일 수밖에 없겠죠. 돈이 없으니까요. 미국의 소비 지출 증가율은 이미 둔화되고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삼 점 칠 퍼센트에 머물렀고, 그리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이 퍼센트대까지 추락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특히나 저소득층, 중산층, 지갑들은 점점 말라가고 있습니다. 이 딜로이트랑 모건스탠리 분석도 이미 연체율 상승과 함께 비필수 소비 지출이 얼어붙고 있다라고 경고를 남겼습니다. 공급은 폭발하는데 소비는 점점 줄어드는 이런 공급 과잉의 디플레이션 우려가 커지고 있다는 거. 국제결제은행 비아이에스 측에서도 단기적으로 공급이 수요를 능가해서 물가 하락 압력이 생길 수 있다라고 경고를 할 만큼 현재 디플레이션 공포가 시장을 짓누르고 있다는 거. 한편 정치권은 이런 혼돈에 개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관세랑 보호무역이 인플레이션 요인이 되고 있죠. 트럼프 행정부의 고율 관세 조치로 수입 물가가 강제로 올랐고요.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인플레이션 압력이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기술 발전으로 상품 가격이 낮아지려고 하는데 이 관세 같은 것들로 일부 필수재 가격은 오히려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기술 혁신에 따른 물가 하락 압력과 정치적인 제약에 따른 물가 상승 압력이 이 동시에 작동하는 인공지능 주도 스태그플레이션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모든 혼란은 역사적인 반복입니다. 십구 세기 산업혁명 초기에 영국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졌었죠. 경제사학자 로버트 앨런 측에서 말한 엥겔스의 일시정지 현상인데요. 천칠백구십 년부터 천팔백사십 년까지 이 산업혁명으로 일 인당 생산량은 급증을 했지만요. 노동자들의 실질 임금은 거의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이 당시에 자본가들은 이득을 노동자한테 나눠주지 않았고요.
기계에 다시 재투자를 했습니다. 이 실례로서 그 시기 노동 소득 분배율은 약 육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진 반면에 자본에 대한 소득 분배율은 절반에서 두 배 이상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비슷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 이 기술 혁신으로 빅테크 기업의 이득률은 사상 최고치를 찍는데요. 그리고 지금도 비슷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기술 혁신으로 빅테크 기업의 이득률은 사상 최고치를 찍는데요. 그 수익은 임금 인상이나 고용 확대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이득이 다시 인공지능 인프라로 빨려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기술 발전이 모두를 부유하게 만든다? 이런 낙수 효과는 작동하지 않아요. 혁신의 열매가 자본가에게만 집중되는 일시정지 구간에 있는 셈이라는 거. 언제까지 일시적일지는 그 누구도 모릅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역사적인 교훈이 있는데요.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 노벨 경제학자 로버트 솔로우 측에서는요, 컴퓨터 시대는 도처에 보이는데 이 생산성 통계에는 보이지 않는다라는 지적을 남겼어요. 이 당시 아이씨티 혁신이 생산성 통계로 잡히기까지 상당한 시차가 필요하다라고 본 겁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의 인공지능은 이 솔로우의 역설을 깨고 있다라는 거. GitHub 코파일럿을 사용하는 개발자는 작업 속도가 오십육 퍼센트 빨라졌고요. 글쓰기 작업도 인공지능 덕분에 사십 퍼센트 시간 절감이 가능해졌습니다. 인공지능이 단순하게 업무를 보조하는 수준을 넘어서요, 이 반복 업무를 없애고 그리고 업무에 대한 프로세스를 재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생산성 통계에는 올라온다라고 하더라도 이 고용 통계에는 암울한 수치만 남는다라는 거. 이 기술이 만들어내는 생산성 향상은요, 이제 노동 증강을 넘어서 노동 대체의 성격을 띠기 시작을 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까지의 인공지능 같은 경우는 이 인간이 시키는 일을 돕는 부조종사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의 에이아이는요, 스스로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에이전트로서 이 진화를 했다라는 거. 예를 들어가지고 사이버 보안 분야에서는 이미 AI 에이전트가 해킹 징후를 탐지하면서 자동으로 방어까지 하고요. 보고서를 쓰고 시스템 패치를 하는 일까지도 스스로 해냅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인간 전문가 업무량이 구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들었고요. 에이전트 에이아이는 이 기업의 여러 가지 업무를 자동화하고 의사 결정에 대한 하부 프로세스까지도 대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맥킨지라거나 카프제미니 보고서를 보면요, 앞으로 이십 년 내에 전체 지디피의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업무가 AI 에이전트에 의해서 수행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즉 앞으로 기업은 더 이상 사람을 고용하지 않으면서 에이전트를 구독을 합니다. 그리고 에이전트는 지치지 않으면서 이십사 시간 일을 하고요. 감정 노동이 없이 비용을 절감을 해줍니다. 반복적인 업무는 물론이고 이 분석과 의사결정이 필요한 분야까지도 기계가 전부 다 잠식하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은 이제 설 자리가 없는 걸까요? 모든 일자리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역할로 부상하는 것이 바로 human in the loop 관리자들인데요. 인공지능이 구십구 퍼센트 정확도로 업무를 처리한다라고 하더라도 이 나머지 일 퍼센트의 예외 상황과 윤리적인 판단을 위해서는 결국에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가지고 인공지능 윤리 준법 감시인은 에이아이의 결정이 법적, 도덕적으로 타당한지 검증을 합니다. 인공지능에 최적의 지시를 내리는 기술을 갖춘 전문가입니다. 데이터 큐레이터는요, 인공지능 학습 데이터의 편향을 제거하고 품질까지도 보증을 합니다. 인간과 AI 협업 관리자는 이 인간 직원과 AI 에이전트가 효율적으로 협업하도록 워크플로우까지도 설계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이런 새로운 일자리들은요, 그 숫자가 매우 제한적이고 또 높은 전문성까지도 요구를 합니다.
삼십 대 개발자가 하루아침에 AI 윤리 감시관이 되는 것은 불가능하겠죠. 여기서 발생하는 skill mismatch가 이 구조적인 실업의 핵심 원인이 될 거예요. 대체되는 일자리랑 에이아이를 관리하는 일, 이런 일자리 사이에서 커다란 간극이 쉽게 메워지기가 어렵기 때문이겠죠. 일과 생산뿐만 아니라 정보랑 검색의 지형도 송두리째 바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우리는 정보 획득의 방식이 근본적으로 전환되는 현장에서 있죠. 과거에는 사용자가 검색창에 질문을 입력하고 링크를 클릭해서 정보를 찾았습니다. 이제는 검색 행위 자체가 사라지고 있다는 거. 이 사용자가 질문을 하지 않더라도요, 인공지능이 필요한 정보를 선제적으로 푸시합니다. 이런 것들을 제로 쿼리 시대라고 부릅니다. 이 인공지능 비서랑 에이전트는 사용자의 위치, 일정, 생체 신호, 과거 선호까지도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해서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이 옵션은 어떠냐, 이렇게 먼저 알려줘요. 그렇다면 사용자는 더 이상 비교를 위해서 여러 웹사이트를 헤매지 않아도 되는 거고, 알고리즘이 추천한 결과를 승인만 하면 되겠죠. 이런 과정에서 인간의 자유로운 선택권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눈에 띕니다. 이 전통적인 검색 엔진의 시장 지배력이 흔들리고 있다는 거. 이천이십오 년 시월 기준으로 봤을 때 구글은 전 세계 검색 시장의 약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거의 구십 퍼센트대 중반을 지키던 구글의 점유율이 빠르게 하락하고 있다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반대로 빙과 같은 이제 기존 검색 엔진과 더불어서 AI 기반 검색 서비스가 그 틈을 파고들고 있다는 거. 무엇보다 총 검색량 자체가 줄어듭니다. 이 가트너 측에서는요, 이천이십육 년까지 전통적인 검색 엔진의 사용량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할 것으로 전망을 남겼습니다. 이게 바로 사람들이 검색창을 쓰는 빈도가 줄어들고 있다는 의미인 거고, 그 대신에 틱톡 같은 여러가지 영상 플랫폼이나 이 채팅형 AI 챗봇이 새로운 정보 습득 창구로서 떠오르고 있다는 거. 실제로 미국 Z세대의 사십육 퍼센트 정도는 새로운 정보를 찾을 때 구글이 아니라 틱톡이나 인스타 같은 소셜미디어를 먼저 찾는다라고 해요. 텍스트 기반의 검색 대신에 영상과 피드로 그 경험을 소비합니다. 그리고 이런 검색의 종언은 콘텐츠 생산자한테도 상당한 변화를 요구합니다. 이 구글 같은 검색 엔진이 외부 링크 트래픽을 만들어주던 이십 년의 웹 경제가 파괴됐어요. 반면에 인공지능 챗봇이 답변을 만들어주고 사용자는 그냥 떠나버리는 제로 클릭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 베인 보고서에 따르면은 이미 팔십 퍼센트 정도의 소비자가 자신의 검색 결과 중에 사십 퍼센트 이상을 클릭도 없이 보는 데 의존을 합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구글의 커피 맛집이라고 치면요, 영상 에이아이가 바로 답을 주거나 추천을 제시해서 더 이상 링크를 클릭할 필요가 없어지게 되는데, 여기서 콘텐츠 제작자는 본인의 글이 에이아이가 학습 데이터를 제공하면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광고 수익 기회를 잃어버립니다. 여기서 정보 제공자는 에이아이가 학습하도록 허용하면요, 이 지식만 빼앗기고 차단하면 존재가 지워진다는 이런 딜레마에 빠지게 된다는 거. 검색 최적화는 힘을 잃어버리게 되고 대신에 인공지능이 읽기 쉽도록 데이터 구조화하는 에이아이오 전략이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정보 환경의 변화는 상거래에도 이어지게 됩니다. 이 과거에 관심을 끈 뒤 수요를 이끌었던 시장은 이제 사람들의 필요를 예상해가지고 미리 제안하고 공급하는 예측 상거래 시대로 이동하고 있다는 건데요.
AI 에이전트가 고객의 구매 주기랑 과거 행동을 분석해서 당신은 다음에 이 제품을 필요로 할 것이다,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합니다. 실제로 아마존 같은 플랫폼은요, 사용자가 버튼 한번 누르지 않아도 인공지능이 필요한 제품들 자동으로 장바구니에 담아놓을 수 있는 기술들을 개발 중에 있어요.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이 쇼핑의 주체가 바뀌고 있다라는 거, 단순한 추천을 넘어서서 인공지능이 사용자를 대신해서 최저가를 찾고 쿠폰을 적용하고 결제까지도 알아서 해버립니다. 이런 소비자의 행동들을 예측해서 구매를 처리하는 이른바 agentic 에이아이가 등장하고 있고요. 이런 시대의 사람은 더 이상 감정을 가진 고객이 아니겠죠. 이 기업 입장에서는 고객보다는 고객을 대리하는 AI 에이전트를 상대합니다. 광고랑 마케팅의 대상이 인간 감성에서 AI 알고리즘으로 옮겨가게 된다는 거고, 이 기존의 비투씨, 기업과 소비자 마케팅은 퇴조하고 비투에이, 기업과 알고리즘 마케팅 전략이 뜨고 있는 셈입니다. 이 상품 홍보의 화자는 이제 인간이 아니라 에이아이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소비자의 의사결정 주권도 크게 약화됩니다. 이 알고리즘이 먼저 희망 옵션을 정해주고요. 우리는 그것 중에서 선택만 하겠죠. 가격 비교라거나 브랜드 탐색의 자유가 사라진다는 거고, 알고리즘 결정론이다라고 부를 수가 있는데, 이 개인의 취향과 선택이 사실은 에이아이가 주입한 데이터에 가까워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포티파이라거나 넷플릭스처럼 이 플랫폼이 정해준 범위 외의 선택지는 점점 차단이 된다는 거고, 소비자가 자신이 진정 원하는 게 무엇인지 알고리즘이 정해주는 대로만 느낄 뿐입니다. 이렇게 모든 것들이 인공지능으로 완벽해지는 시대에 유일하게 희소해진 것이 바로 결핍입니다. 이 AI 측에서 문법 오류가 없고 피곤하지 않는 매끄러운 콘텐츠를 대량 생산하면서요. 그리고 그 속에서 인간적인 흠과 오류는 가치 있는 자산이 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크리에이터 경제에서 돈을 버는 방법은요, 역설적으로 봤을 때 자신의 취약성과 진정성을 드러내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완벽한 AI 아바타보다도 실수를 하고 감정도 있는 인간에게 공감을 한다라는 거. 실제로 심리학은요, 이 parasocial 관계로 나타난 비대면 친밀감이 크리에이터에 대한 후원과 구매로 이어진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즉 에이아이가 제공하지 못하는 따뜻한 비율을 팔아야지 돈이 되는 시대가 왔다라는 거. 이런 것들 마케팅에 응용하는 흐름까지도 생겼습니다. 마치 플로우썸 전략처럼요, 일부러 흠을 노출하는 겁니다. 완벽한 이미지 대신에 필름 그레인 느낌을 살린 사진이라거나 이 때 묻은 목소리를 사용하는 안티 AI 미학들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나는 기계가 아니다, 이런 것들을 시각적으로 증명하는 셈인 거고, 결국에 완벽한 기계의 제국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무기는 인간의 불완전함이겠죠. 결국에 이 시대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인터넷의 대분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 인터넷은 두 층위로 완전히 분리가 될 거예요. 첫 번째로 기계의 인터넷이에요. 이 주민들은 AI 에이전트랑 크롤러, 봇들 이런 것들이 전체 트래픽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할 겁니다. 이런 공간에서는 이 사람보다는 컴퓨터 간의 에이피아이 통신으로 정보가 오가고 계약이 이루어지겠죠. 인간이 해독할 수 없는 기계어라거나 데이터 스트림들이 이곳의 언어가 될 겁니다. 에스이오 시대가 끝나고 오로지 기계가 읽기 좋도록 설계된 이런 데이터 구조만 유효하게 될 겁니다. 또 다른 한 개는 인간의 인터넷이에요. 이 주민들은 홍채 인증 같은 것들로 인간임을 증명하는 사용자들입니다. 트래픽은 전체 십 퍼센트 이하지만 실질적인 엔터테인먼트, 문화, 커뮤니티, 상호작용들이 전부 다 이루어지는 공간입니다. 이곳에서는 한계 비합리적인 잡담들, 비논리적인 예술들이 가치를 가지게 될 겁니다.
여기서 만들어진 데이터는 인공지능의 주요 학습 재료가 될 거예요. 따라서 이런 공간의 정보가 인공지능이 학습 데이터 오염을 피하려고 가장 필요로 하는 유기농 데이터고요. 고가의 거래가 될 겁니다. 이런 거대한 변화의 흐름들은 거스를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 이 투자자들은 이제 노동소득에만 의존해서는 안 되겠죠. 생산성 혁명을 이끌어가는 기업들과 이 독점적인 지위를 가진 기업들에 올라타셔야 됩니다. 엔비디아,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인공지능 선도 기업들은 오십 퍼센트가 넘는 자기 자본 이익률과 사상 최고 수준의 마진을 기록하면서 이 자본시장을 현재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인공지능 생태계의 통행세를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 침체에서도 꾸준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인공지능 전환이 더딘 기업들은 가차없이 시장에서 밀려나고 있죠. 채권 시장에서는 스태그플레이션 우려로 인해 가지고 중장기 금리 변동성이 커질 전망입니다. 기본소득 재원 마련을 위해 가지고 국채 발행 압력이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헤지 상품인 물가 연동채라거나 아니면 단기 채권 중심의 포지션이 유효할 수가 있다는 거. 또 암호화폐 쪽은 상황이 반전되고 있어요. 이 정부의 유동성 확대랑 전통 화폐 가치 하락 전망 속에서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으로 주목받고 있어요. 이미 미국 정부가 압수한 이십만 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비축하겠다라는 전략은요, 비트코인의 바닥을 지지하는 강력한 요인이 될 거고, 개인으로서 우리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알고리즘이 예측하지 못하는 비예측성이 유일한 무기가 될 거고, 이 선택지에 숨어가지고 다소 불편하다라고 하더라도 내가 가진 취향이 진짜 내 건지 알고리즘의 개입인지 끊임없이 검증을 하셔야 됩니다. 완벽함을 버리고 결핍을 드러내는 것들이 결국 우리 구독자분들의 유일한 자산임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시점 우리는 거대한 수술대 위에 누워 있습니다. 인공지능이라는 메스로서 경제의 비효율적인 조직을 과감하게 도려내고 있는 셈인 거고, 물론 이런 과정에서 실업과 양극화라는 고통은 피할 수가 없겠죠. 하지만 이런 위기 자체가 단순한 끝이 아니라 진화를 위한 고통이라는 거. 이 과거에 농부들이 트랙터를 반대하다가 도시 노동자가 돼서 더욱더 큰 부를 이뤘던 것처럼 현재 인류는 에이전트 경제라는 이 새로운 무대에서 또 다른 기회를 찾아낼 겁니다. 다만 이런 새로운 역할들이 정착되기 전까지 앞으로 몇 년 동안 이 상당히 춥고 혹독한 겨울이 될 거예요. 우리는 이런 역설적인 시대를 이해하고 또 대비함으로써 살아남으셔야 된다는 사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현재 논의되고 있는 여러 가지 시사사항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노동 위기가 경기 순환이 아니라 구조적인 변화이고요. 여기서 청년들은 당장의 생존까지도 걱정을 해야 된다는 거. 이 기업들이 해고한 인력보다도 더 막대한 돈을 인공지능 인프라 확보에 쏟아붓고 있습니다. 엥겔스의 일시정지 구간처럼요. 이 자본소득이 노동소득을 압도하고 있고요. 기본소득이랑 비트코인 비축 같은 정책들은 이 무너진 수요랑 화폐 시스템을 방어하기 위한 절박한 시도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자체가 도구를 넘어서 동료이자 경쟁자로 부상을 했고, 이제 인공지능을 관리하고 통제하는 인간의 능력만이 생존의 열쇠가 되어줄 겁니다. 이런 흐름들에 저항을 하시기보다는 이 자산시장의 흐름에 몸을 맡기는 편이 더 현명하겠고요. 지금의 혼란은 종말이 아니라 이 진화의 통증이라는 것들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삼국지 관도대전에서 조조가 열 배 넘는 원소의 대군을 격파한 비결, 병력의 숫자가 아니라 속도랑 효율이었죠. 이 지금 기업들이 인력을 줄이고 인공지능에 올인하는 것들은요, 둔하고 유지비가 많이 드는 지치지 않는 최정예로서 주력군을 교체하는 조조의 냉혹한 결단과도 같습니다. 이 원소처럼 과거의 덩치만 유지하다가는 식량 창고가 불타면서 무너지겠지만 이 조조처럼 과감하게 시스템을 바꾼 사람들만이 새로운 난세의 패권을 쥐게 될 겁니다.